아따, 출근하는 길인데 아침에 나오니까 눈이 굉장히 왔네요. 많이 왔어요. 원래 외관 쪽에 눈이 이리 안 오는데 며칠 전부터 눈이 오네요. 며칠 전에도 그래 왔고. 참 눈이 와도 이런 날 참 산에 가면 좋은데 이 발목이 복상뼈 다쳤는데 그 부딪혔는데 아직까지 한 일주일 다 돼가는데 아직 아프네. 이게 오래 간다 카더만은 아, 이런 날 진짜 뭐 다리도 안 아프고 이러면은 산에 가면 좋은데, 그죠? 에이, 진짜 엔장. 발목도 아프고 눈도 오고 도로도 참 이래 됐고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. 이제 오늘은 날이 이래가 좀 일찍 퇴근했어요. 일찍 마치더라고요. 그래가 오는 길에 감자탕, 아니 감자탕이 아니고 해장국, 뼈다구 해장국 10,000원어치 사가 집에 와가 파놓고 마늘 좀 빻는 거 넣고 해가 한번 끓여가 먹습니다. 오늘은 한잔 해야죠. 눈도 오고 뭐 그래서 한잔 합니다. 요거 이제 다 됐습니다. 이제 다 됐습니다. 다 차렸습니다. 요거 뚝배기 뼈다구 해장국, 그 다음에 김치, 이건 내가 만든 김치, 요거 담아내기, 고추장아찌, 아니 마늘장아찌하고 고추장아찌, 요렇게 해서 이슬 한 방울, 밤이슬 한 방울 맞습니다. 아휴, 오늘 막 아침에 눈이 와서 좀 긴장했는데 그래도 뭐 출근 잘 갔다 왔습니다. 모처럼 술을 먹는 것 같습니다. 요게 10,000원어치입니다. 10,000원어치. 양이 꽤 되죠. 그 10,000원어치 집에서 와가 먹으면 술값도 절약되고 여러모로 좋습니다. 밖에서 술을 먹으면은 보통 제가 전에 요 뚝배기 집 가서 소주 한 병 그냥 요거보다 적은 거 뚝배기 1인분 시켜 먹으면은 7, 6, 7,000원, 한 11,000원 나왔어요. 근데 이러면은 지금 11,000원 넘지만은 양은 많죠. 그리고 훨씬 득입니다. 또 집에서 먹으면 편하잖아요. 구독자님들 눈 오는데 고생했습니다. 저는 오늘 이른 저녁 한잔합니다. 바꿔야 돼. 요래가 이제 뭐 맛있어요. 간만에 술을 먹어서 그런도 술맛도 좋고 또 눈이 와서 그런도 술맛 좋습니다. 아, 근데 땅은 많이 젖어 있던데 내일 아침 얼어보면은 눈보다 더 위험한데 밥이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. 아이고 막 발 아파가 발목 아파가 일을 막 그냥 하는 겁니다. 아이고 씨발 뭐 있나 뭐. 아프다고 뭐 혼자 사는 놈이 뭐 엄살을 부려봤자 챙겨주는 놈도 없고 나가가 다 하면은 뭐 발목이 뭐 어야 되든지 사람이 살아가게 돼 있어요. 아프다고 앵앵 그래봐야 뭐 득택도 없고. 아, 우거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우거지가 너무 커. 이 집에. 이건 그냥 손으로 주면 돼. 맛이 좋습니다.
아, 이런 거 여자들하고 전에 먹으러 가면은 좀 자꾸 물어 뜯기가 좀 그렇다 하고. 그래도 다 물어 뜯어가 먹었어요, 먹기는. 뼈를 싹 발라 먹고. 아이고야. 이씨, 발목 이런 거 한 달 같이 싶다. 일은 뭐해 하거든요. 운동화 신고 하기 때문에. 근데 등산화를 신으니까 발목 쪽이 좀 스치니까는 좀 새꼬마닥 하나? 하여튼 그렇더라고요, 보면. 그래, 얼마 전에 산에 갔다가 돌아왔다 아닙니까? 입구에서. 그 좀, 요번 주도 내일 벌써 목요일인데 산에 못 갈까봐 그게 좀 걱정이 돼요. 다음 주 요 앞에 운동이라도 갔다 와야 되는데. 에휴. 양파 없었잖아요.
저는 오늘 뭐 요렇게 일 오늘 또 하루 최선을 다했습니다. 깨부리지 않고 저는 항상 일하면 열심히 합니다. 거짓말이 아니고 우리 공장에서 제가 제일 열심히 합니다. 이거는 진짜입니다. 아우, 하루 종일 막 왔다리 갔다리 했더니 공장에서 발목이 약간 우리하네요. 부러진 건 아닌 것 같아요. 보면. 부러졌으면 이래 걷기가 좀 못 걷겠죠. 그냥 좀에 뭐 박았는 데가 놀래가 그런 동 하여튼 그래요. 그래가 뜯어먹습니다. 그래도 이래 먹고 뭐 이런 걸 뜯고 하는 게 참, 저도 나이가 있으니까 저도 좀 완전히 건강하지는 않아요. 그리고 몸은 건강하죠. 관리를 하고 이래놓아요. 근데 속에 뭐 그런 게 있잖아요. 술 먹고 담배 피노이 그런 건 좀 안 좋아요. 하여튼 뭐 안 좋아도 뭐 인생 뭐 있는겨. 아, 주어진 대로 사는 겁니다. 오늘도 최선을 다한 산이를 위해서 한잔합니다. 구독자님들도 한잔 드십시오.
이제 뭐 오늘이 2월 12일이네. 봄이 곧 옵니다. 멀지 않았습니다. 아, 따뜻하게 보면 봄 되면은 참 좋죠. 보면 봄에 나오는 나물 같은 것도 뜯어먹고 냉이, 달리 이런 거 해서 잡수 있어. 그게 몸에 진짜 좋은 겁니다. 꼭 뭐 산에서 나는 산삼이래야 좋은 게 아니고 그런 거 먹으면 진짜 좋아요. 저는 이렇게 먹으면서 오늘 하루를 마무리합니다. 구독자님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건강들 하십시오. 그리고 뭐 윤석열 대통령님 참 그런 사람 없는데 영상을 이래가 윤석열 대통령 영상 이래 뜨는 거 보면은 참 좋아요. 텔레비에서 좀 봤으면 좋을다마는. 저는 믿습니다, 진짜. 반드시 돌아옵니다. 윤석열 대통령. 저는 몰랐는데 제가 가만히 요새 밤에 이래 생각해 보면은 제가 박정희 대통령 제일 좋아하거든요. 진짜 뭐 산에 댕기면서 참 제일 좋아하는데 그 다음에 내가 윤석열 대통령을 제일 좋아합니다. 5번 계엄, 계몽이죠. 계몽으로 해가. 꼭 그것 때문에 좋아하는 게 아니고, 이래 지난날 영상 이래 보면은 참 서민들한테나 그 자영업자들한테 하는 거 보면 말 한마디가 틀려요. 그래서 제일 좋아하기로 했어요. 박정희 대통령 다음으로. 저는 이 휴지를 이런 거 먹을 때 옆에 놔놔요. 간 찌고 이런 거는 싫거든요. 뭐 흘리고 먹고 이런 거. 이쯤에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구독자님들 건강하십시오. 즐거운 저녁 보내시고요. 윤석열 대통령님도 이 영상 안 보지만은 참 존경합니다. 힘내십시오. 제가 여기서 윤석열 대통령 지금 이야기했잖아요. 그 구독자 수 눌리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. 진짜로. 저는 그런 거로 해가 구독자 느는 거는 별로 안 좋아해요. 그냥 제 이래 이렇게 혼자서 머스마 혼자서 이래 살아가는 거, 꿋꿋하게 잘 사는 모습, 그거 보고 구독해 주시는 분들은 이제 좋은데 뭐 그런 것 때문에 구독해 주는 건 그걸 안 좋아요. 진짜로. 아시겠니까? 아무튼 구독자님들 저는 이어서 이래 먹을게요. 빠빠이. 멸공 멸공.